그러니까 39번을 보게 되면 3x 더하기 2y 더하기 z가 3x 더하기 2y 더하기 z가 이제 몇이 나와? 얘가 15가 지금 나오게 되는데 x의 계수가 3이잖아. 그리고 주사위니까 1, 2, 3, 4, 5, 6이겠지? x, y, z로 가능한 게. 그래서 무조건 x 기준이야. 봐봐. x가 1일 때, x가 2일 때, x가 3일 때, x가 4일 때, x가 5면 안 되지.
왜요?
X가 5면 y, z가 0, 0이잖아.
아, 1, 주사위가
그치? 1부터니까. 주사위니까. 뭔 말인지 알겠니? 자, x가 1이면 그 뭐시냐 얘들아, 2y 더하기 z가 몇 나와야 돼? 12가 나와야 되는 거 맞아? 근데 얘들아 여기서부터 좀 어려워. 잘 봐봐. 그럼 또 이거를 세야 되는데 또 얘들아 y가 1이면 안 되지. Z가 10이니까. 주사위니까 1, 2, 3, 4, 5, 6이야. X, Y, Z는. Y가 2도 안 되고 y가 3은 되지. Y가 3이면 z가 몇이야?
6,
6. Y가 4면 4, 5면 2고 6이면 안 되지. 6, 0은 안 되니까. 꼼꼼하게 세야 돼. 얘들아 이거 적을 게 없는데 그냥 너희가 세야 돼. 어차피 가서. 그러니까 제 x가 1일 때 몇 가지 순서쌍이 나왔어? 세 가지가 나온 거 맞아? X가 1일 때 몇 가지라고 얘들아? 세 가지. 그래서 세 가지를 구했어 얘들아. 세 가지를. 그럼 이거는 세 가지, 여기 세 가지. X에다 2 넣어주면 여기가 6이지. 6. 그러면 2y 더하기 z가 몇 되는 거야? 6 넘어가면 9.
9,
Y가 1은 안 되지. Y가 2일 때 5, y가 3. 그러니까 내가 지금 y를 먼저 기준을 잡는 이유가 뭔지 알겠지? Y의 개수가 z보다 크니까. 그러니까 y가 3이면 3, 4면 1.
3,
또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가 나오게 되겠네. 세 가지 또 추가. X가 3이면 2y 더하기 z는 또 몇 나오니? 6.
마이너스
그치? 1일 때 몇이 돼? 2일 때는 2, 3, 0은 안 되지.
2, 네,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4면 2y 더하기 z는 몇?
3,
그럼 1, 1밖에 없지. 1, 1.
한 가지.
한 가지.
총
그래서 9가지가 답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큰 개수를 기준으로 세는 게 편하니까 이렇게 세는 거야. 알겠니 얘들아?